안녕하세요. 간식세트 1호입니다. 오늘은 2큐브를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큐브가 영상이 한 개 더 올라와 있죠. 그 영상하고 공식은 똑같습니다. 이건 가로로 찍은 거입니다. 자, 먼저 섞어야겠죠. 자, 섞어서 오겠습니다. 자, 이 큐브를 다 섞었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얀색이 한두 개 정도 있는 걸 찾습니다. 3개도 괜찮고 4개도 괜찮습니다. 자, 지금 3개가 있어요. 저 3개가 지금 모였죠? 그런데 지금 하나가 이렇게 하면 얘가 내려가고, 이렇게 하면 얘가 올라가고, 그러니까 지금 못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먼저 얘를 여기 내려야 합니다. 이거 하기 전에 33큐브 영상을 봐주시면 좋겠고요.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얘를 여기로 내리려면은 우선 얘 아래가 색깔이 하얀색이 아니어야 합니다. 그런데 막 여기서 내리면은 얘하고 얘하고 또 바뀌겠죠. 그러니까 엉키니까 아래가 하얀색이 아니어야 되고요. 만약 얘가 여기나 여기에 있어요. 그럼 제가 좀 이따가 설명드릴 거니까 일단 기다리시고요. 공식은 돌, 올, 돌, 네, 돌, 돌, 올, 돌, 네입니다. 내려가죠. 그리고 자, 만약 이렇게 위에 있어요, 색깔이. 그런데 하나를 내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똑같이 하면 됩니다. 돌, 아래 하고 돌올, 돌네, 돌돌, 올, 돌네. 그 다음에 얘가 그러면 아래로 갈 거예요, 아마도. 얘 다시 한번 씁니다. 돌올, 돌네, 돌돌, 올, 돌네. 그럼 아마도 얘가 여기 위쪽 줄로 올라왔을 거예요. 위쪽 줄로 올라오면은 여기 또 안 맞은 곳을 찾아서 돌, 올, 돌네, 돌돌, 올, 돌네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단계입니다. 그 다음 단계는 여기 일자를 여기 이렇게 맞추는 건데, 33큐브선 이렇게 맞추잖아요. 이렇게 일자. 얘는 옆으로 가로로 일자를 맞춥니다. 네, 가로로. 자, 먼저 가로로 맞춰야겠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색깔이 두 개가 맞춰진 데도 있고 안 맞춰진 곳도 있을 거예요. 다 안 맞춰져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몽땅 다 맞춰진 분들도 있을 겁니다. 몽땅 다 맞춰지면 몽땅 다 맞춰지거나 몽땅 다 섞여 있으면은 좀 기다려 주시면 되겠고요. 먼저 몽땅 다 한 개만 맞춰져 있는 상황입니다. 한 개가 맞춰져 있을 때는 먼저 그 33큐브의 마지막 공식인 8단계 공식을 쓰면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조금 뭐가 빠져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올리고 백, 올리고 프론트 두 번, 내리고 백, 올리고 프론트 두 번, 라이트 두 번. 똑같네요. 공식이. 자, 공식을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아마도 색깔이 한 개만 돼 있던 분들은 다 맞춰져 있을 겁니다. 그 다음 상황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하는 건 따라하지 마십시오. 자, 그 다음 상황은 한 개만 다 안 맞춰져 있는 상황인데, 만약 다 안 맞춰져 있다고 해봐요. 지금 전 맞춰져 있지만 다 안 맞춰져 있을 때는 여기 요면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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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데나 보고서 이렇게 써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올리고 올리고 프론트 프론트 내리고 내리고 이거 하면은 다 맞춰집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게 다 맞춰졌으면은 그 다음 공식은 위에를 다 맞추는 겁니다. 먼저 지금 제가 위에 아무것도 없죠? 노란색인데 위에 자리는 원래. 그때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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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무 면이나 보고 이걸 씁니다. 프론트, 올돌, 네돌, 프론트. 그러면 두 개가 생겼을 거예요, 전 지금. 자, 두 개가 생겼을 때는 여기 위쪽에 있는 거는 오른쪽에 두고 아래쪽에 있는 거는 그 왼쪽에 두고서 이 공식을 씁니다. Front, 올돌, 네돌, front. 그러면은 얘가 다 되고요. 만약 또 다른 상황이 있습니다. 한 개가 있어요. 한 개만 있을 때는 얘를 여기다가 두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두고서 하는 겁니다. Front, 올돌, 네돌, front. 그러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딴 모양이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딴 모양은 또 어떤 모양이 있냐면 자, 이런 모양이 또 있을 겁니다. 이런 모양에서는 얘 대각선으로 오른쪽은 아래쪽에다 두고 왼쪽은 위쪽에다가 두고서 front 요면을 결국 보는 거죠. 그 다음에 front, 올돌, 네돌, front. 그럼 또 이제 이런 모양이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모양에서는 위에 있는 애를 위쪽에 두고 양쪽에 있는 애를 아래쪽에 두고서 결국 여기를 보고 하는 겁니다. 여기다가 front, 올돌, 네돌, front. 요거 다시 나왔네요. 요거 다시 나왔네요. 자, 이거는 이렇게 놓고죠. 얘는 자, 그 다음 단계입니다. 그 다음 단계는 공식이 조금 긴데요. 전 지금 한 번에 그냥 다 맞춰져 버렸는데요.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맞추면 되고요. 여기 옆에 한번 돌려서 그 다음 원래 공식은 자, 원래는 보시면은 여기가 막 니은자로 변해 있을 거예요. 여기가 이렇게 니은자로 아마도 돼 있을 겁니다. 그런데 니은자로 돼 있을, 자, 이렇게 아마도 몇 개는 니은자나 니은 반대자로 돼 있고, 이렇게 돌리다 보면 한 면이 다 맞춰진 면도 있을 겁니다. 만약 한 면이 다 맞춰진 데가 있다. 그러면은 그 한 면이 다 맞춰진 데에서 오른쪽을 보고서 이 공식을 쓰면 되겠습니다. 네, 돌, 올, 돌, 네, 돌, 돌. 자, 자, 공식은 이겁니다. 올, 네, R, U, 2, 얼 데리고, 돌, 올, 돌, 돌, 네, 프, 네, 스, 올. 자, 이건데요. 자, 다른 상황도 있을 텐데, 다른 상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한 상황이었죠. 자, 이건 안 따라 하셔도 되고요. 자, 어쩌다 보면은 또, 전 지금 화면에 다 맞춰져 있는데, 어쩌다 보면 다 니은자나 니은 반대자로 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는 넷 중에 아무 면이나 보고서 제가 방금 한 공식을 쓰면은 이렇게 변할 겁니다. 이렇게 될 때는 이거죠. 다 맞춘 쪽에 오른쪽을 보고서 올, 돌, 돌, 네, 돌, 올, 돌, 돌, 네, 프, 네, 스, 올. 자, 이제 이 큐브를 다 마쳤습니다. 자, 다음에는 다른 큐브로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